좋은 밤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미드나잇 파티 챌린지 EX에서 수영복 하나코 없이 플레이가 되냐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수영복 하나코를 빼고 플레이할 생각입니다.
이 옷 말인가요? 오늘은 세미나
자, 일단 사용할 힐러는 2명, 마리 아이돌, 아츠코 수영복이고요. 그리고 시로코 수영복을 사용할 건데 없으시면 키사키 아니면은 히마리 이 셋 중에 하나 사용해 주시고요. 자, 딜러 같은 경우는 저는 키운 탄력 장갑이 메이드 모모이, 키쿄 이 정도이기 때문에 혹시 탄력 장갑 중에 전무 2 이상 있으신 캐릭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영복 하나코가 있으면 제일 베스트고요. 방어력 감소와 강력한 딜이 있기 때문에 제일 좋고요. 아니시다 싶으시면은 이치카, 메이드 미도리, 렌게, 카스미, 유카리, 치아키 등 탄력 장갑 중 딜러를 골라서 사용을 해주세요. 일단 키운 것 중에 저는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내 이건 필요.
자, 먼저 힐 스킬 두 번을 유카한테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여기
걸어주시고
싶어요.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테로코를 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자, 코스트를 잠깐 기다렸다가 자, 먼저 시로코 발동해주시고 힐 스킬 두 번을
목표는 정확.
이 마음
써주세요.
그럼 찍을게.
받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테로코 발동.
참고하도록 해.
전방.
자, 그 다음 메이드 모모이 발동을 해주시고 키쿄.
백화유란의 힘. 듬뿍 맛보도록 해.
자, 먼저 유카한테 힐 한번 써주시고요.
이 마음 받아주세요.
그리고 테로코한테 힐 한번 써주세요.
자, 치즈.
자, 메이드 모모이.
나는 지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테로코 발동할 겁니다.
응, 익숙해.
좋아, 완벽.
다시 그리고 아군 체력 관리 해주시고요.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다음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자, 키쿄 타이밍에는 다른 탄력 장갑의 대처로 그 캐릭터의 스킬을 한번 써주시면 됩니다. 메이드 모모이가 있으시면, 그러니까 수영복 하나코급이 개인적으로 메이드 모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챌린지 기준으로 해서 이거 딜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죠. 자, 걸린 시간은 70초로 수영복 하나코 없이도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혹시 또 다른 조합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